자, 오늘은 이 집에 사사멸 오이베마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어, 한번 가족이 되었습니다. 초심이 아니고 오이베마입니다. 현재 대충 보여드리자면요, 스킬 세팅을 어, 풍신초래가 아닌 나선경을 채용하게 되었습니다. 나선경이랑 이제 폭세진을 채용하였고요, 오이 스킬로는. 그리고 현재 그 특성 합은 특화 팔백에 신속 천오백오십으로 설정해 놓았고, 네, 고대 세팅이 삼 다섯 개 일 하나를 세팅하게 되었습니다. 원한 예둔, 아드레날린, 돌격대장, 기습의 대가를 채용하였고요. 그리고 오이 강화 일을 넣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한번 사멸 이, 아, 이사, 아, 이 집에 사사멸 오이베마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도 한번 쳐봤는데 나선경 데미지가 그렇게 나쁘진 않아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나선경의 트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했느냐, 아, 그리고 올칠렙 기준입니다. 자, 나선경의 트포 같은 경우에는 약점포착에 재빠른 손놀림에 파멸의 일격을 넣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한번 타이머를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끼고, 일단은 생각보다 치명이 잘 터지거든요. 이게 이게 왜 잘 터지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왜, 아, 지금 단심안 터졌네. 오이강화가 이상하게 터지는 아주 심이 넘는 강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나선경이 나쁘진 않은 것 같거든? 단심이 지금 터진 건가? 지금 스피쿨만 보고 있거든요. 한 번 더 쏠 수 있겠는데 이거? 어, 이렇게 쏠 수 있구나. 얘가 쿨이 빨라가지고. 어, 나선경이 세 번 쓸 수 있겠는데 잘하면? 하고 한 번 더 쏘고 그 다음에 한 번, 오, 야 뭐야? 어? 나선경을 세 번 쓸 수 있겠는데? 지금 해봤거든요 처음. 아니, 나선경이 생각보다 딜이 어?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 일 분 쳤는데 삼억 이천 데미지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디피에스 일 분 디피에스 기준으로 오백만이 나왔습니다. 자, 일단 저번 거에 비해서 조금 데미지 떨어지긴, 떨어지긴 했어요. 근데 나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그렇다면요, 그 한번 나선경과 그 기준을 볼게요. 이 둘, 이거 뭐야, 용 바속을 썼을 때, 아, 용발을 썼을 때 나선경 과연 얼마나 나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천만 정도 나와요. 근데 아드레날린이 없었죠? 다시 천백만. 아드레날린 유지하고선 천백만 정도가 나오거든요. 지금 용바 썼을 때. 그 디피, 그리고 치적이 육십 퍼센트예요. 지금 생각보다 많이 높죠. 그래서 천백만. 근데 이제 풍신초래 같은 경우는 눈으로 데미지를 볼 수 없기 때문에 한번 이거는 제가 눈으로 대충 데미지를 보는 게 아니라 스킬 그걸로 볼게요. 어, 얘는 번개폭풍이었나? 성장 공격에 폭풍 소환 하고 그 다음에 뭐 얘 넣어보겠습니다. 자, 똑같은 기준으로 해볼게요. 자, 얘는 근데 이걸로 봐야 돼서 잠시만. 어, 쉣, 이걸 안 넣었어요. 어? 아, 뭐야. 어? 아, 저장이 안 되는 건가? 어? 스킬이 들어가 있는데 저장이 안 됐나 보네요. 어, 스킬 왜 없어? 저장. 어, 이제 생겼네. 다시 하겠습니다. 어, 단신 터트리고 하고 다시 재생 초기화해서 자, 지금부터 쏘겠습니다. 사백만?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내 생각에는 자, 갑니다. 칠백만. 이게 일단 칠백만이란 말이야. 근데 나선경은 진짜 많이 쓰라 많이 쓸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뭐 폭세진이 주딜이긴 한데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나선경도 나쁘지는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왜 잠깐만. 어라? 갑자기 나선경 딜이 왜 나? 아, 아, 쉣. 아하, 이런 실수를 다시 할게요. 아씨, 이게 꺼져 있었네. 다시 하겠습니다. 아, 쉣. 다시, 다시. 지금 오백팔십만? 잠시만, 다시 해봐. 한 팔십만 뺄게요. 칠백 몇만 비슷하긴 한데 나선경이 오히려 괜찮다고 생각이 드네요. 그래도 나선경이 기습, 이게 기습의 대가 때문에 이런 건데 지금 질증이 아니라서 확실히 나선경이 나쁘진 않아요. 제 생각에는. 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나선경이 딜적인 면모에서 나쁘진 않다. 단신 터트리고. 근데 나선경이 딜이 랜덤인 것 같진 않거든요. 이거를 껐다 켰다 해도 왜 이게 딜이 랜덤이냐 갑자기 또 왜 이렇게 됐지? 풍신초래가 이러진 않을 텐데. 월성갑 때문도 아니야. 지금 빠진 게 월성갑밖에 없는데 데미지 자체 이러네 또. 얘 갑자기 뭐 때문에 또 데미지 낮아졌지? 음, 아시는 분들은 채팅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갑자기 데미지가 병이 됐는데? 뭐지? 얘 날라간 게 없거든요 지금. 아 맞다. 아 그 풍신초래가 그거네. 보석이 없었네. 노보석이었네. 둘 다 보석 없는 조건으로 하겠습니다. 예, 둘 다 보석이 없는 조건에서 어떤 게 생데미지 센가? 자, 똑같은 기준으로 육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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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육백십만, 예, 나왔고요. 아이씨, 육백십만 이렇게 어려워. 잠시만요. 하고, 네, 클릭이 안 돼, 가끔. 다시. 지금 실험. 얼마나 나오는지 볼 겁니다. 팔백이십만? 어, 확실히 풍신초래가 세긴 세. 지금 기습의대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세거든요. 이러면은 이제 기습의대가 없는 일반 이제 뭐 배마 같은 경우는 이게 좀 더 셀 수 있겠는데? 나선경이 지금 왜 효과를 잘 안 받지 지금? 이래서 사람들이 나선경을 잘 안 쓰는 거구나. 칠백만. 랜덤이야 데미지가? 데미지가 고정이 없네. 무력화가 중이죠. 그 주, 무력화는 좀 높습니다. 근데 이제 장점은 이건 것 같아. 나선경 같은 경우에는 한 칸만 써요. 예, 버블 일 소모, 얘는 이 소모거든요. 얘네도 이 소모고. 음. 그래가지고 약간 버블 수급하기엔 나쁘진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그래서 전에 그 뭐지, 삼오이인가? 그거 쓰시던 분도 계시던 것 같은데. 어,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면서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그 사이 또 수급이 돼. 이런 식으로. 어, 봐봐. 수급이 존나 잘 된다니까 이게? 왜 잘 돼 이건? 해가지고 하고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쏘는, 예, 이런 배마도 있었어요. 나 설마 지금 무기 깨질려 하니? 데미지가 왜 이렇게 약해? 아무튼 오늘도 이지사사멸 배마를 해봤는데 나선경을 생각보다 안 쓰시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데미지가 좀 낮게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엔 제가 한번 삼오이 이렇게 굴려보는 좀 메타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돌려도 나쁘진 않을 것 같거든요. 풍신, 나선경, 방금 보니까 왜 잘 차지? 잠깐만요.
이렇게 하니까 나 지금 자원 무제한인가? 잠깐만요. 아, 쉬뱅. 개멍청하네. 자, 다시 보겠습니다. 어쩐지 뭔가 좀 이상하다 싶었어. 아, 그래, 이게 정상이야. 아이씨, 삼오이. 삼오이 굴릴 줄 알았더니, 와, 삼오이 굴릴 수 있을까 했는데, 응, 삼오이 어떻게 굴려? 응, 못 굴려, 이 새끼야. 이게 있었네요. 까비. 하나 더 배워갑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서 이지사 사멸 배마 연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도 뭐 댓글로 뭐 훈수, 훈수가 맞겠죠? 네, 그런 게 있으면은 뭐 두시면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댓글 보면서도 좀 가끔 연습은 하긴 하거든요. 제가 그리고 배마 본캐가 아니라서 잘 모르는 것도 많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도록 해서 녹화 끝!